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고 샘이 깊은 물은 마르지 않습니다. 열정과 도전으로 삼십 년을 꿋꿋하게 걸어온 주식회사 한신이 이제 새로운 백 년을 향해 나아갑니다. 자동화기기 전문기업 주식회사 한신은 천구백팔십삼 년 한신 트랜스파워를 설립, 동력 전달 장치를 자체 개발을 시작으로 꾸준한 신기술을 도입하여 자동화기기 생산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워왔으며 자회사를 통해 경쟁력을 넓혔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본사와 공장을 신축 이전한 한신은 제품 개발에 더욱 매진하였으며 그 결과 신한은행, 통상부 등에서 유망 중소기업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수출 백만 불탑 수상, 통상부 장관 표창 우량기술기업 선정 등 수많은 수상을 통해 대외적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에 만족하지 않고 한신은 고객을 먼저 생각하고 지속적인 개선으로 품질 향상을 추구한 결과 최고의 품질과 기술력으로 이천 년 삼월 아이에스오 구공공일을 획득하였습니다. 뉴에라 한국판매대리점 계약 체결, 씨이 인증 등은 한신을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한신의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 정신으로 우량기술 기업에서 수출 유망 중소기업, 이노비즈 기업 선정이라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합자회사인 한신 비에프씨 차이나의 설립은 세계로 뻗어나가는 발판이 되었고 이에 멈추지 않고 한신은 오랜 노하우를 바탕으로 주식회사 한지를 설립하며 자동화기기의 혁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천십일 년 구월 우수 자본재 개발을 인정받아 정부로부터 산업포장을 수여받았고 수많은 특허와 실용신안 등록 또한 한신만의 뛰어난 기술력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눈부신 성장과 발전 뒤에는 한신의 가족들이 있었습니다. 주식회사 한신은 급변하는 환경에도 지금까지 쌓아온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더 큰 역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일본 산키사와 기술제휴를 시작으로 설립된 한사는 변화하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한다는 신념 하나로 새로운 첨단 산업의 새 장을 열어왔으며 이십 년 전통의 기술로 파츠 피딩 시스템 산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설립된 주식회사 한국산쿄는 수입에 의존하던 캠 기술의 결정체 인덱스를 국산화하여 제품 생산의 기술력과 생산량을 증대, 캠 테크놀로지를 하나의 툴로 보다 나은 total motion control을 세계 시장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한진은 한신, 한산, 에스케이씨의 삼십 년 자동화 기술의 노하우로 설립된 자동화기기 전문 제조업체로 월등히 앞서는 캠식 초정밀 dispenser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한신은 계열사를 통해 경쟁력을 넓혀나가고 있으며 앞으로도 주식회사 한신과 계열사는 최고의 도전으로 고객 만족을 실현하겠습니다. 주식회사 한신은 변화하는 산업기술에 대응하고 기업의 사회적 역할을 충실히 해나갈 것입니다. 또한 종업원의 경제적 인간적 만족과 고객 만족을 실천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의 손으로, 식지 않는 열정과 끊임없는 도전으로 주식회사 한신은 품질 개선과 신제품 개발을 통해 내일을 선도하고 개척해 나가겠습니다. 신뢰와 믿음으로 이룩한 삼십 년, 이제 삼십 년의 열정을 모아 주식회사 한신이 새롭게 도약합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의 중심이 되는 것, 바로 주식회사 한신이 꿈꾸는 내일입니다.